안녕하세요. 네비게이토 영어성경공부 무료 세미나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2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제2과 기도응답의 확신, Assurance of Answered Prayer 2-1 외워쓰기. 자, write out John 16:24 from memory. 자, 요한복음 16장 24절, 이것이 제2과의 주제 암송 구절입니다. 그래서 원래 외워서 쓰라고 그랬는데요. 각자 알아서 외워서 쓰시기 바라고요. 일단 어떤 내용이 있는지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ntil now, 지금까지는 you have not asked for anything. Ask for 그럼 뭐뭇을 구하다 이런 뜻이죠. You have not asked for anything. 어떤 것도 구해오지 않았다. 어떻게? In my name, 내 이름으로. 그런데 ask, 구해라. 동사가 나오고 and 하면 뭐라고요? 동사해라.
그러면
그러면. 근데 만약에
or.
네, or죠. 그렇죠? 동사하고 or를 쓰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Ask, 구해라. 그러면 you will receive, 너희는 받을 것이다. And 그리고 your joy will be complete. 자, 너의 기쁨은 충만하게 될 것이다. 자, 여기서 또 우리가 어원적으로 한번 이렇게 살펴볼 때 말이죠. Come 하게 되면 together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Pleat 하게 되면 to fold, 네, 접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접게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을 갖고 있는 기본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가득 차게, 자꾸만 접다 접다 그러면 이제 가득 차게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기도응답의 확신에 해당하는 요한복음 16장 24절을 살펴봤고요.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기도할 때 기도에는 네 가지 특별한 영역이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아킬라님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예. 적용, 어플리케이션. 당신이 오늘 기도할 수 있는 네 영역의 특별한 일들을 적어 보십시오. List four Four specific things you can pray about today.
네, 그렇습니다. 기도의 영역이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거. 자, 그 네 가지가 뭐냐면요. 여기 나와 있어요. 요것도 한번 그냥 읽어봐 주시겠어요?
예. 1. 찬양, adoration, 자백, confession, 감사, thanksgiving, 간구, supplication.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기도할 때, 기도를 잘하는 비결은 요 네 가지를 순서대로 이렇게 기도한다라고 그러면 굉장히 품격 있는 기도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찬양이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영광을 돌리는 거, 찬양입니다. 그 다음에 자백이라는 것은요. 그런데 내 자체가 지금 어떠한 상태라는 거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나의 죄라든지 부족한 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고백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감사에 대한 부분. 저희 보통 대부분의 기도들을 보면 뭐뭐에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달라고만 기도를 하는데 사실 달라고만 하면 좀 밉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 전에 감사하다라는 걸 표현하면 주시는 분 입장에서는 사람이 됐네, 됐다 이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하나라도 더 주려고 하지 않겠어요? 꼭 그런 걸 노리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여태까지 받은 것도 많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감사를 먼저 표현을 하고 그리고 예, 아무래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요청할 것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살짝 예, 주십시오라고 해당하는 간구를 하시는 것이 좋겠죠. 또 사실 간구에 대해서 이렇게 세게 얘기하지 않아도 아버지 하고 그냥 그렇게만 하고 말을 안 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He knows everything.
아시죠?
<laughs> 그럼요.
아시죠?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근데 그걸 구태여 뭐 너무 달라고만 이렇게 보채실 필요는 없지 않나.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는 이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시간에 이런 것들을 또 다 이렇게 발표하는 것도 좋지만 오늘은 이렇게 해서 기도응답의 확신 제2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 여기서 보니까 놀라운 것은, 재미난 것은 기도의 네 가지 영역에 알파벳 첫 자를 더하니까 성경책이 나옵니다. A, C, T, S. 이 성경책 뭐죠 이게?
사도행전.
아, Acts 사도행전.
Act.
맞습니다. 사도행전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4대 영역, adoration, confession, thanksgiving, supplication 이 네 가지 영역으로 기도하게 되면 사도행전에서 강력하게 역사했던 성령의 역사처럼 우리들의 인생이 어마어마한 기도응답의 역사로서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